잠들기 전 하나님께 맡기는 하루, 오늘도 잘 살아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몸을 편안히 눕히고 숨을 천천히 쉬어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오늘 하루의 무거운 생각들을 하나씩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세요. 지금부터 한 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김영수 어르신의 하루. 김영수 어르신은 올해 74입니다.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지 벌써 6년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집안은 늘 조용합니다. 식탁에 혼자 앉아 따뜻한 국을 데워 먹고 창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가끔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이제 누구를 위해 살아가고 있을까? 젊었을 때는 가족을 위해 쉼 없이 달려왔습니다. 회사, 아이들 학비, 집 대출, 책임과 의무가 가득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시간이 많아졌고 조용한 밤이 길어졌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마음이 허전해집니다. 아내와 나누던 대화, 웃음소리, 함께 기도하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김 어르신은 잠자리에 누워 하나님께 조용히 말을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외롭습니다. 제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말이 공기 속으로 흩어지는 것 같아 잠시 눈물이 맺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 그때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5절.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젊을 때뿐 아니라 머리가 희어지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34편 18절. 외로운 마음, 허전한 마음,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마음까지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김 어르신의 하루도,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의 하루도 하나님께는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함께 드리는 기도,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천천히 따라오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한 일도 있고 부족했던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외로울 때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불안할 때 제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제가 아직도 하나님께 귀한 존재임을 제 마음 깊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 편안한 잠을 허락해 주시고 꿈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내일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자기 전 묵상 마음에 남기는 말씀. 오늘 밤 마음에 담고 주무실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여러분은 충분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안에서 쉬셔도 됩니다. 숨을 천천히 쉬며 오늘의 걱정과 내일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이 여러분에게 평안한 쉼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꿈 꾸시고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